이제 78페이지 38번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fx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f1은 3이고, 야, 이놈이 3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니? f prime 3이 1이 3이란 이야기 아닌가? 이렇게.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면 끝나는 거지 뭐. 그렇지. f1 값 대입하니까 1 플러스 2a 플러스 4b가 얼마라고? 3이라고. 그러면 2a 플러스 4b는 2가 될 것이고 a 플러스 2b는 1이 이렇게 돼야겠지. 그 다음에 f prime x 구하니까 얼마니? 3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4b 이렇게. 그래서 f prime 1은 3 플러스 2a 플러스 4b가 될 거라고. 이게 3이라고. 없어지잖아. 그러면 a랑 뭐랑 같아? 마이너스 2b랑 같는데 이렇게. 너무 빨랐나? 3, 3 없어지고 이항시키면 되겠지? 그래서 2b는 마이너스 a, 이거 이상하다. 자, 뭐가 이상하죠? A 플러스 2b가 여기서 1이 나왔고 A 플러스 2b가 0이라고? 이상한데? 이상하지? 정말 이상해요. 플러스 2ax, 아하하, sorry, 4ax죠. 4ax. 미분을 잘못했어요. 바보죠, 바보. 4ax 플러스 4b, 그러니까 4a. 어이구, 그래서 a랑 b랑 마이너스 b랑 같아야 되겠어. 그럼 b는 얼마니 여기서? 1이겠지. B가 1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1이겠지. B 마이너스 a는 얼마니? 오, 예. 2가 되겠죠? 38번에 2번 되겠습니다. 아, 2가 되겠습니다. 자, 39번 fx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f1 값 구하라는 이야기는 a랑 b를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지. 조건을 보라고. 이 두 개의 조건. 아하, 이것 보면 여기다 2 곱해주면 별탱이 별탱이 같지? 원래 곱하기 2. 따라서 2 곱하기 f prime 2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8이지. 그래서 f prime 2는 4라는 조건 하나를 찾았고, 그 다음에 이 식에서는 딱 보면 알면 좋은데 안 되면 이제 고쳐야 되는 거야. 어떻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겠지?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h 플러스 f1이지. 이렇게요. 주어진 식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에다가 마이너스로 앞으로 내려주면 플러스가 되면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h분의 f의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1이 되는 거죠. 근데 참고로 선생님 이거 이 마이너스 h가 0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H가 0으로 가면 마이너스 h도 0이 되는 거죠. 그렇지. 이거 f prime 1, 이것도 f prime 2 곱하기 f prime 1.
그러니까 이 식을 보고 바로 2 곱하기 f'1 정도 만들어 놓으면 참 좋긴 좋죠. 그래서 f'1은 얼마니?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두 개 조건 만들어졌잖아. 이제 끝났잖아. F'x 구합니다. F'x는 3ax의 제곱이고 플러스 2bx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f'1 대입하면 3a 플러스 마이너스 2b 플러스죠. 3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다가 2 대입하면 f'2는 12a 플러스 2 대입하니까 4b는 4가 됐죠. 3으로 나눠주니까 얼마니? 3a 플러스 b는 1, 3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1. 이 식에서 식 빼주면 b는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2니까 a는 얼마일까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b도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는 1. 좀 복잡하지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다 구했죠. 그래서 공간이 좀 부족해요. 위로 올라가 버리겠습니다. Fx는 그래서 뭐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겠죠. a가 1이니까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f의 마이너스 1 구하라 했잖아요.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3 된다는 사실. 39번에 그래서 마이너스 3 되겠습니다. 자, 40번 가겠습니다. fx가 이거였고요. f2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abc를 구하라는 이야기야 또 여기서도. 자, 와우, 엄청나게 복잡하죠. 근데 우선 3차, 2차함수인데 fx, x가 무한대로 가면 fx도 무한대로 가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는가? 나눠줘야 되는, fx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선 그걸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게 아니면 또 어떻게 해줘야 될까? 최고차항만을 생각을 해도 되겠네요. 뭐 fx로 나누는 것보다 그냥 대입해가지고 바로 최고차항 해도 이게 극한값 자체는 최고차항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발생해서 최고차항만 쓸게 다른 거 안 쓰고. 그래서 fx를 제곱하니까 a제곱 x의 4승이네요. 이렇게. 나머지 뒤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3x의 제곱에다 fx 곱하니까 3ax의 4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여기다 x제곱이면 마이너스 ax의 4승. 띠리리야. 뒤가 놔둘게. 그러면 결과는 얼마가 돼? 답은 얼마가 되냐면 몇?
A의 제곱분의 2a 나온가요? 이렇게 나눠주면 그것이 얼마라고? 4라고. 그래서 4a의 제곱이 2a가 되면서요. A는 0이 아니라 했으니까 A는 2a로 나눠버리면 2분의 1 나옵니까? 2분의 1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A가 2분의 1입니다. 두 번째, 야, 이것도 5가 된대. 분모가 0으로 하는데 분수 함수가 수렴하는데 분모가 0이 되니까 분자도 0이 된다. 분자도 말로 다 썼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만 쓰겠습니다. 그래서 F의 0값 C죠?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오, 구했다. 그 다음에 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아, 이거 F prime 제로네. F prime 제로, F prime X를 먼저 알아야겠다. 미분하니까 2ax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f prime 제로는 b 나오네요. b. 이게 얼마라고? 5라고. 끝났지 뭐. Fx 다 구했단 말이야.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5x. 근데 구하라는 것은 f의 2를 구하라 했으니까 대입하니까 2 플러스 10, 12. 40번에 12. 와우. 자, 이제 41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대요. f prime 2 값을 구하라 했네. 다항함수라 했으면 다항함수. 아, 이게 힌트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fx랑 f prime x 식은 이거밖에 없네. 이게 몇 차식인지를 알 수가 없네요. 아, 이거 그러면 fx를 n차 다항식으로 합시다. 그러면 좌변은 n차, 우변은 n-1이랑 2가 되겠죠. 아, 같아야 되니까 이거랑 항등식 되려면 n은 2차가 돼야 돼요. 그죠? 이게 n이고 여기는 n-1이고 2란 말이야. n이랑 n-1이랑 같을 수는 없잖아. 안 될 것이고 n이 그러니까 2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2차 다항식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 Fx는 우리가 다항식이라 했지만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그리고 나서 여기다 대입을 하지. 대입을 하면은 이거 이 미분하니까 2ax 플러스 b에다가 플러스 3x의 제곱. 이건 계수 비교하는 거야. 여기랑 같으니까. 따라서 a는 얼마? 3이 되겠죠. 2창. 1창은 2a랑 b랑 같으니까 b는 6이 될 것이고요. B랑 c랑 같으니까 c도 6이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f'x는 얼마니? Fx가 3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6이란 말이야. 그래서 얼마? 6x 플러스 6이 되는 겁니다. 아우, 따라서 f'2는 얼마니? 2, 6, 12, 18 나옵니까? 답은 그래서 41번에 8. 42번입니다. 2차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으로 만족한대. 이렇게 된대. 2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fx를 뭘로 놓으면 돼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을 거야. 이거 미분하면 f'x는 얼마니? 그렇지? 2ax 플러스 b로 놓을 수 있겠지. 그대로 대입을 시켜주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마이너스 2ax의 제곱 마이너스 bx, 이게 2x의 제곱 플러스 3이랑 이렇게 같게 되는 거야. 2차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ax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bx 사라지네. 고맙다. C는 2x의 제곱 플러스 3이 돼서 a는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c는 3이 된다는 거지. 그러면 fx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얼마? 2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 됩니다. f1이 3이라 했잖아. f1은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b 플러스 3. 2, 3이 돼야 돼. b는 얼마니? 2가 돼야 되겠죠. f3 갖고 했으니까 fx는 마이너스 2x의 제곱에다가 2x 플러스 3이 돼요. f에다가 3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18인가요? 플러스 2, 3은 6 플러스 3 그래서 마이너스 9가 답이 되겠습니다. 42번에 1번. 자, 이제 43번 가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대요. 이것 만족하고 f0은 0이래. 그러면 내가 fx를 n차 다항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곱해주면 얼마가 나오니? n차고 이것도 n차네? 그러네요. 이 식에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나요? 아, 참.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것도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이 몇 차항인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다른 거 놔두고 fx n차 놓으면은 이런 꼴이 됐다고 합시다. 최고차항을 계수를 a로 놓는다면 ax n승이라 가정을 하고 플러스 d는 얼마 때리 될 거예요. 놔두고 가봅시다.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 x 플러스 1에다가 f prime x니까 n 곱하기 ax의 n-1승 플러스 띠릴이죠. 이거랑 뭐랑 같아야 되냐면 ax의 n승이랑 이렇게 같아야 돼요. 여기까지 맞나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전개시켜주면 2분의 1 a 곱하기 n 곱하기 x의 n승이랑 ax의 n이랑 같아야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 다른 건 놔두더라도. 그죠? 그러면 n은 얼마야? 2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2차식이 된다는 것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 그러면 fx는 이런 꼴이 되는 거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겠지, 이렇게. 다함수니까. f의 0 값은 0이니까 c는 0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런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시켜야겠지. 대입시켜주면 먼저 f'x는 2ax 플러스 b가 되니까 그대로 대입합니다. 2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1에다가 자 2ax 플러스 b는 2 아이고 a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bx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전개시킵니다. 2분의 1 곱하기 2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ax 플러스 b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랑 같아야 돼. 계수 비교하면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상수부터 계산하면 2분의 1 b가 얼마니? 2네. b는 4. 그 다음에 이거 a 플러스 2분의 1 b 이게 얼마가 돼야 돼? b랑 같아야 되겠네. B 대신 4 대입하니까 a는 2 나온가요? 이렇게. 와우. 공간이 좀 부족하네요. A는 2고 b는 4고 c는 0이란 말이야. 그래서 fx는 2x의 제곱 플러스 4x가 되는 거야. x가 2 대입을 했으니까 2는 4, 8에다가 8, 16 나오나요? 16? 아, 답은 그래서 43번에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늘 좀 길었죠? 네, 갑니다. 나겠습니다. 수고했어요.